경북도교육청 정보센터에서 도서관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경북도교육청 정보센터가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에 따른 임시휴관으로 시민들에게 독서 서비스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지난 이십오일부터 한시적으로 북 드라이브 스루 대출 서비스를 시행합니다. 북 드라이브 스루 대출 서비스는 전화로 신청한 도서를 차에서 내리지 않고 받아가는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대면 접촉을 최소화해 이용자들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대출 권수 및 기간은 일 인 다섯 권 십사 일이며 수령 기간은 다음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로 정보센터 현관 앞에서 신청 도서를 대출할 수 있습니다. 신청 도서는 미리 책 소독기로 살균 처리 후 제공되며 반납은 정보센터 정문에 마련된 무인 반납기를 이용하면 됩니다. 정보센터는 또한 북 드라이브 스루 서비스 이외에 전자도서관, 스마트 무인 도서관, 순회문고 운영 등으로 임시 휴관 기간 동안 비대면 접촉 서비스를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. 북 드라이브 스루 대출 서비스를 이용한 한 시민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외부 활동이 어려운데 드라이브 스루로 도서 대출 서비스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어 너무 좋다고 말했습니다. 세명일보TV 임채환이었습니다.